이제 좀 질러도 되겠다 싶어서 질렀어요.
이제 슬슬 딜량이 나오시나요, 이제?
어, 그래도 일키씩은 하더라고요. <laughs>
팀 아니야?
네.
일 킬씩만 해도 엄청 잘하는 거야.
네.
맞아요, 맞아요.
여기서, 이제- 여기서 한번 보여주셔야 돼, 이제. 일 킬 하는 그 베릴로 일 킬 빵꾸 내는 모습.
어, 불안한데.
오늘 지코인 이벤트로 받은 걸로 오백 지코인으로 이제 나만의 상점에서 에이스캔 하나 뽑았습니다.
아,
어, 반차, 반차 우리 아니잖아.
저 새끼가 내 거를.
예, 저기.
넌 뒤졌어.
새끼부터 딱 봐, 왼쪽부터 그냥? 같이 가실래요, 바로?
아시죠?
위치를 몰라, 근데. 어, 앞집 사운드.
왼쪽이야?
어, 이핑, 이핑, 이핑.
여기.
거기로 갔어요. 오른쪽으로 살짝 도는 중에. 한 요집? 이핑 쪽.
아, 좀, 여집에 있다. 한 번 핑에 있어요, 한 번. 우와, 씨발, 뭐야. 아니, 둘, 둘 다 있네. 얘 붙는다.
아, 빨리 부탁해요, 나도.
계단, 계단, 계단 봐야 돼요, 계단. 어이구. 어이?
아,
아잉? 터지고 버렸다.
맙소사.
오빠 갓턴트야 이 새끼야.
야,
불 붙었다, 불 붙었다. 구워진다, 구워진다.
아 이거 견착으로 썼으면 안 되는데.
아, 씨, 양, 양각, 양집 둘 다 있는지 모르고, 씨.
아니.
뭐야.
어, 뭐야, 뭐야.
화염병 존나 던진다. 지금 총소리 나는데 버텨줘야 돼요. 오른쪽, 바로 오른쪽. 예. 저, 저 새끼 잡아줘, 베릴로. 치해주심.
어, 야.
바로 앞에 있대, 바로 앞에. 붙었다.
<laughs> 아헤이.
어, 까비.
빨리, 빨리
네.
맛있는데.
붙을걸. 아.
너무 굽네 치킨이었는데? 몇 번을 구워진 거야? 씨. <laughs>
아, 문 열자마자 배를 먹을 때까지만 해도 좋았는데, 아.
에이 참.
괜찮아. 우리가 아직 손이 안 풀려서 그래.
역시 배그의 묘미는 네 명이서 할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
둘이 하면 조금 뭔가 심심하고,
어.
음, 넷이야 딱 맞아.